누가복음 24장 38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. 아멘. 주여, 의심하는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니 모든 의심을 물리치게 하소서. 사람을 믿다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것이 사랑의 길이라면 손해를 감수하게 하소서. 하나님을 믿다가 망하게 되더라도 그것이 영생의 길이라면 의심하지 말고 망하더라도 믿고 죽더라도 믿음을 지키게 하소서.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